안녕하세요. 오늘은 B딜러사 재고 리스트 보면서 프로모션 안내드리고 수입차 딜러사와 캐피탈에 대해 설명드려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아시겠지만 이번 달 프로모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재고가 많이 부족한 상황인데요. 되도록이면 오래 안 넘기시고 조건이 이렇게 좋을 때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딜러사 재고 천천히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재고는 실시간으로 계속 변동되고 있어서 빠르게 문의를 주셔야 저희가 얼른 선점해서 드릴 수 있습니다. 계속 재고가 빠르게 소진되고 있어서 저희도 지금 몇몇 차종은 쉽게 구하기 어렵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의 주신 차종으로 어느 딜러사가 가장 저렴한지 확인해드리고 좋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엔 수입차 딜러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마다 딜러사가 여러 군데 있습니다. 딜러사마다 프로모션이나 재고, 구매 혜택이 다릅니다. 할인 금액이 다른 것은 물론이고 warranty 연장이나 차종에 따른 추가 할인, 평생 엔진오일 쿠폰 같은 구매 시 추가적인 혜택까지도 완전히 다릅니다. 게다가 차종마다 더 좋은 딜러사가 다르기 때문에 고객님이 모든 딜러사의 견적을 받아보신 게 아니라면 꼭 다시 한번 문의하셔서 검토해 보셔야 합니다. 저희는 모든 딜러사의 할인 금액과 재고 상황은 물론이고 구매 시 추가 혜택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까지 세세하게 알아봐드리고 있습니다. 수입차 캐피탈에 대해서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전액 현금으로 구입하시는 게 아니라면 캐피탈을 이용하실 텐데요. 캐피탈을 선택할 때도 어느 캐피탈로 선택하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캐피탈에 따라서 할인 금액이나 구매 혜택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인터넷상에서 높은 프로모션으로 유도한 뒤 비싼 금리 캐피탈로 유도하는 경우도 많아서 이 부분 정말 주의하셔야 합니다. 저희는 모든 캐피탈을 취급할 수 있고 고객님께서 저렴한 금리로 이용 가능한 캐피탈이 어딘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게다가 차종에 따라서 무이자나 저금리 상품도 자주 나오고 있으니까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친절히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